자, 불 쏘는 애들 3마리다. <laughs> 빨리 하나씩 잡아야겠다.
빨리 여기 돌아서 아빠처럼.
<laughs> 다 만든.
이렇게 돌아서 돌아서.
양사부와 록미의 가장 큰 차이, 아빠가 생각하는 거는 양사부는 한번 스킬을 선택해놓으면 그게 계속 유지가 되는데 록미는 계속 눌러줘야 된다는 거, 20초마다.
아.
요게 너무 크네요. 이게 안 누르면은 손해가 되니까.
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155 챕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템은 지난번하고 똑같이 착용을 하고요. 이번에도 록미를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기술 부품은 이렇게 착용을 하고요. 자, 155 챕터 오늘도 록미를 한번 계속 사용을 해볼게요. 록미를 몇 번 더 사용을 해봤는데 이제 조금 알 것 같습니다. 록미에 대해서는 이제 게임을 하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바로 갑니다.
자, 첫 번째로 화음의 힘 받고요. 지뢰 받았고요. 스킬. 일반 몬스터는 보라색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길 보라색 가자. 보라색 하면 보호막이 생겨서 좀 부담이.
자, 드론 나왔네요. 비형 드론 받고요. 연료 하나 받고요.
열려.
자, 록미를 이제 설명을 좀 더 자세히 보니까 녹색은 중독이라서 추가 데미지, 보라색은 우리가 지난번에 방어력 약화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몬스터의 공격력을 약화시킵니다.
중독.
10% 약화시키니까 그 10% 약화시키는 거는 큰 의미가 없긴 한데 대신에 보라색을 사용하면은 보호막을 얻습니다.
오.
그래서 일반 몬스터 할 때 좀 더 안정적으로 약간 뭐라 해야지 무적 상태처럼 되기 때문에 일반 몬스터 구간은 보라색으로 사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파란색은 냉각이라서 몬스터 이동 속도를 50% 감소를 시킵니다.
냉각.
그래서 너무 빠를 때 한 번씩 파란색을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보스 몬스터를 상대할 때는 아마 녹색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그리고 일반 몬스터 이런 구간에는 보라색으로 하면 될 것 같네요.
저 보라색 저 죽었어.
오, 저 불 길게 쏘는 애 나왔다.
오.
저거는 여기도 나오네요.
으.
자, 에너지 큐브 나왔네요. 받고요. 자, 첫 번째 보스 나왔네요. 자, 번개 받고요. 보스 몬스터는 보라색 안 해도 되겠네. 첫 번째 보스 바로 잡았습니다. 오, 화음 3개 좋고요. 자, 드론 받고요. 자, 불 쏘는 애들 3마리다. <laughs> 빨리 하나씩 잡아야겠다.
빨리 여기 돌아서 아빠처럼.
자, 한번 죽었고요.
돌아서 돌아서 이렇게 돌아서.
무적일 때 빨리 잡고.
<laughs> 다 만든.
이거 돌아서
아, 화음을 받고요. 자, 두 번 다 죽었습니다. 이제 <laughs> 부활은 한 번 남았고요. 얘들이 좁은 맵에서 불을 길게 쏘니까 어렵네. 쟤들 <coughs> 너무 어렵다, 얘들 여기.
막 진짜 화염을 나를 따라와서 쏘니까 피하지도 못하겠네.
쟤들 사거리를 잘 보고. 자, 번개 발사기 받고요.
옆에 돈다 피해주는 것도 저게. 와.
자, 빛의 생성 받고요. 자, 다 잡았습니다. 일단 불 쏜 애들은.
아빠, 에너지, 이거 좀 치료.
하고, 오. <laughs> 정화하고 아직 안 되고 있어?
아, 치료 안 되네.
두리안 하나 더 넣어야 되고 있는데? 와, 이거 <laughs> 저 정신없다. 정화도 신경 써야 되고 불 쏜 애들도 나오고요. 다음에 록미 스킬도 신경 써야 되고.
이제 돌파되겠다.
그래? 신기무기 돌파됩니다. 자, 불 쏜 애들을 잘 보고 이렇게 피하면서 서서히 가까이 가야 될 것 같네요. 자, 고화력총 하나 더 받고요. 보라색이잖아. 약간 이게 보호막이, 자, 새로 고침할게요. 줄여봤고요. 보호막이 그렇게 무적처럼은 안 되네. 이렇게 하면 보호막이 빨리 없어지네. <laughs>
근데 또 금방 생겨.
일단은 그렇게 불 쏘는, 드론 나왔습니다. 드론 두 개는 받았네. 자, 두 번째 보스 나옵니다. 두 번째 보스는 분홍색 파괴자. 계속 움직여야 돼. 뺑글뺑글 돌아. 점프를 하고, 근데 보스는 빨리 잡네. 자, 두 번째 보스도 잡았고요. 지뢰 받았고, 이제 드론은 받았으니까 다 받았고요. 스킬은.
오, 정말 진짜 빨리 된다.
그래. 일단 디버프는 아직 하나도 안 걸렸네.
아까 걸렸었는데 보스 잡아서 치료했어.
지금이 155챕터니까 150챕터의 마지막 챕터죠. 그래서 이제 156챕터부터는 또 정화랑 저주가 나오는지는 모르겠네요. 계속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그 시스템이니까.
아, 그 영혼의 기지 안에선 계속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영혼의 기지가 지금 계속 아직도 이어지고 있으니까.
맞아. 제가 이제 록미를 이번에 길드 원정에서 한번 해봤는데, 지난번에 양사부 사용할 때하고 차이가 꽤 납니다. 양사부가 훨씬 데미지를 많이 넣거든요. 록미를 잘 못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보스 몬스터한테 주는 데미지? 요런 데미지는 양사부가 훨씬 좋네요. 이게 양사부도 보면 양사부가 보호의 기를 쓰면은 약간 방어형이 되잖아.
응.
그리고 장풍을 쓰면 공격형이 되고.
응.
그래서 양사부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쓰기가 편하고.
얘는 약간 방어형은 약간 보라색이 좀 더 가깝다고 봐야 되고, 약간 공격형 약간 초록색이라고 봐야 되고, 약간 디버프형은 파란색이라고 봐야 돼.
자, 벼락폭탄. 그런데 록미의 녹색 스킬보다 양사부의 장풍 스킬이 더 센 것 같거든.
응.
자, 얘를 빨리 잡아버리자고. 잡았고요.
근데 아직 많이 안 써봤지만 록미를 일단 잠깐 써봤을 때는 록미보다는 양사부가 좀 더 좋은 것 같네요. 그래서 양사부를 사용하고 있으면은 양사부를 계속 쓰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 나 방금 여기 요 정화포탑에 걸려가지고.
아무튼
<laughs>
저 정화포탑이 길막을 하더라고. <laughs> 뚫고 못 지나가니까 약간 막히는 게 있네요.
가시창.
가시장 두리안 돌파되고요. 자, 6.
익은 과일은 향이 좋다.
그런가? 두리안이 향기 좋은가? <laughs> 그래서 양사부를 지금 사용하고 있으면은 굳이 초기화를 하고 록미로 무리하게 안 넘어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성능 자체는 양사부가 좀 더 좋아 보이네요. 양사부와 록미의 가장 큰 차이, 아빠가 생각하는 거는 양사부는 한번 스킬을 선택해놓으면 그게 계속 유지가 되는데 록미는 계속 눌러줘야 된다는 거, 20초마다.
아.
요게 너무 크네요. 이게 안 누르면은 손해가 되니까 스킬이 안 나가고 대기가 되고 있으니까 그게 그거에서도 딜 로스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우와, 대표 사장.
자, 네 번째 보스 잡았네요.
사장님.
어쨌든 요 록미는 스킬을 1초라도 늦게 쓰면은, 몇 초라도 늦게 쓰면 그만큼 손해를 보는 거니까 양사부는 그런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 파괴자 드론 돌파됐습니다. 오, 이제 좀 많이 나온다.
어이구야. 좀 몰리.
자, 요걸로 오잉?
오, 보호막이.
보호막. 보호막 받았고요. 자석 먹고,
난 지금 보라색 받아서 그 보호막 얘기하고 있었는데 그냥 보호막을 받아버렸네?
아, 그래?
나 괜찮아.
어쨌든 150 챕터는 151부터 155는 불을 길게 쏘는, 저주를 길게 발사하는 그 몬스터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바로. 깜짝.
그러니까 록미라서 더 정신이 없어.
난 정화포탑을 못 찾겠어, 이거.
록미 스킬을 계속 신경을 써야 되니까 더 정신이 없는 것 같아. 자, 마지막 보스 나옵니다. 마지막 보스는 달착륙 강철이빨.
근데 앞에 전기 달.
오, 지금 공격력이 낮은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보스는 금방 잡았습니다. 진짜 보스보다 저주를 길게 쏘네. 걔가 더 어려운 것 같아. 자, 통계 볼게요. 통계는 뭐야 이게?
신기무기 뭐야?
76%. 나머지는 이제 벼락폭탄이랑 파괴자인데 이게 그런 것 같아. 록미는 디버프를 걸잖아.
응.
다른 스킬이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도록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강한 스킬이 피해량이 높은 것 같네.
아.
근데 양사부는 직접적으로 장풍이라는 걸 공격을 하니까 그게 여기 피해량에 들어오는데 록미는 디버프를 걸다 보니까 이렇게 강한 스킬이 피해량이 많이 나오는 이런 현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총 피해량은 이렇게 나왔고요.
자, 155챕터 넘겼습니다.
네, 지난번처럼 록미 사용했고 아이템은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 기술 부품은 이렇게 착용을 했었고요. 자, 155챕터는 작은 맵이었습니다. 작은 맵이다 보니까 불을 길게라고 해야 되나? 저주를 길게 쏜다고 해야 되나? 걔가 더 어려웠네요. 피할 공간이 없다 보니까 그 몬스터만 조심을 하면은 나머지는 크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지역은
영혼의 기지 외곽.
네, 이제 151에서 155챕터는 끝났고 이제 새로운 주제죠. 이제 156챕터부터 또 시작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또 다음에는 156챕터 록미로 도전을 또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담바.
담바 안녕.